가족 사진.
올해 첫 가족 사진. 또 일 할까? 일? 일? 파이팅! 아. 일이야 빨리. 아, 일? 그냥 하고 싶네? 그래. 하루 아궁빵.
아궁빵, 아궁빵.
이거 맞아?
너무 웃긴데?
아, 다음 뭐 할까? 아, 앉을까?
어? 아, 또 앉아?
바닥에 앉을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앉자.
구수하게.
으아.
아, 그럼 이 뒤에서 일어나. 미안해요. 미안해. 빠- 빠르게 앉고 일어날게. 야, 우리 안 치는 게
그냥, 그냥 하자.
우리 친하니까.
그 놀이공원 때 그거 아니야? 안경 옷이라고.
어, 너 그거 뭔지 알지?
어, 알아.
알지, 알지.
조명만
조명 제가
까르르.
하나, 둘, 셋.
나는 아,
이 오늘 어땠어?
좋았어.
자.
일어날게요.
둘, 셋. 옳지.
신발이 어렵겠다.
어, 하나 더 있어?
진짜 어려워.
마이크 하나 없는 사람?
여기 없어요.
네, 오케이, 받았고요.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있어요.
One, two, one, two. 마이크
마이크 케이스라 고생했고 오늘 금요일이라 다들 한 주를 열심히 살다 와서 조금 힘들었을 것 같은데 힘을 줬나 모르겠어요. 네, 행복했으면 좋겠고 올해 또 행복으로 잔뜩 해줄 테니까 다들 한마디씩 하세요.
어. 어.
영통 오는 분들. 오케이.
오늘?
어.
아, 이거 비밀이지.
아, 비밀이야? 미안. 왜 비밀이야?
그냥 그냥 나한테 비밀이야. 아, 불타는 금요일. 우리 불탔어.
불타는 금요일 잘 보내셨나요? 네.
고생했어요.
아니요, 누구예요?
아니요, 누구니까.
아이친이랑 잘 불태웠길 바라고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 지은 언니부터.
저부터가요.
뭐, 네.
저부터요? 아, 한마디 끝?
네. 한마디 끝? 아, 네. 어, 오늘 올해 첫 팬사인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올해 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저희 예쁘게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짝짝짝.
나나나. 음, 그러니까 오늘 이천이십사 년 첫 팬사인데 왜? 왜? 어, 첫 팬사인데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돌아갈 때 조심히 들어가요.
귀여워서.
깜깜하니까.
맞아요. 아, 오늘 재밌었어요? 네. 좋아요. 어, 재밌었길 바라고 우리 또 만날 일 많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조심히 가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근데 우리 힙한 거 어울려요?
네.
<laughs>
아, 뭔가 사이렌 맞아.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예주해주세요.
네. 그 이번이 처음이잖아요, 올해. 맞지? 맞죠?
맞아요.
어, 맞아요. 처음이니까 처음인 만큼 스타트를 끄는 거잖아요. 이렇게 좋게 끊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오랜만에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행복하고 이제 처음이니까 볼람을 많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주 이번 연도 한 뜨겁게 해봅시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짝짝짝. 네, 우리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고생했고 올해 첫 시작이 너무 좋죠. 우리 앞으로 많이 많이 봐요. 열심히 할게요. 저희도 고마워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첫, 첫 그, 그 팬사인 만큼 너무 특별한 것 같고 이천이십사 년 좋은 시작인 것 같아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까 지윤 언니가 말했는데 오늘 어, 이천이십사 년 첫 팬싸잖아요.
맞아요.
첫 팬싸를 이렇게 같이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요. 앞으로도 많은 팬싸가 있을 거니까 그때도 다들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많은 활동도 있을 거니까 그때도 여기 계신 분들 항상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남은 활동 열심히 할 거니까 다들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알았죠?
좋아요. 와, 언니 말 잘했다.
네.
Good.
마무리 잘했다.
윌리 사랑해요. 근데 우리 또 온다고 했으니까 이게 스포일 수도 있잖아?
어, 그러네? 너 입술 떨려 지금.
스포일 수도 있잖아?
네, 윌링 너무 고생 많았고 저희가 너무 질질 끈 게 아닌가 <laughs> 미안하긴 한데 밥 안 드셨으면 끝나고 끝나자마자 꼭 드셔야 되고 밥 드셨으면은 오늘은 가서 야식을 드시고 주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대신에 맛있고 든든하게 먹- 먹어주고 조심히 들어가요.
아.
알겠죠? 고마워요.
좋아요. 일부러 끈 거에서도 보고 싶어서.
아, 여기? 그럼 우리 저기 올라가고 싶다. 어떻게 올라가?
다음 대면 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좋아요. 나 저기서 나와볼게.
네, 저희 약속하는 걸로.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칠린이었습니다.
아이칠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와줘서 고마워. 안 갈래.
고마워.
나도 가기 싫어.